샤오미 미지아 온도계 이 블루투스 온도 습도 센서, 수분 계량기 스마트 LCD 화면, 디지털 미지아 앱 천사백칠 원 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온도계 이 블루투스 온도 습도 센서, 수분 계량기 스마트 LCD 화면, 디지털 미지아 앱 천사백칠 원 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온도계 이 블루투스 온도 습도 센서, 수분 계량기 스마트 LCD 화면, 디지털 미지아 앱 천사백칠 원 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온도계 이 블루투스 온도 습도 센서, 수분 계량기 스마트 LCD 화면, 디지털 미지아 앱 천사백칠 원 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온도계 이 블루투스 온도 습도 센서, 수분 계량기 스마트 LCD 화면, 디지털 미지아 앱 천사백칠 원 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온도계 이 블루투스 온도 습도 센서, 수분 계량기 스마트 LCD 화면, 디지털